희주가 시, 아, 시집을 가더니 예, 이렇게 둘이 아, 둘이 있더니 또 아, 하나님이 이, 조 이우 이우 아, 이유는 아니야. 이유 하나님이 주신 귀한 딸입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시며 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사랑하는 귀한 가정에 귀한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사랑하는 귀한 딸 아버지 하나님이여 마침 마리아처럼 아버지 하나님의 경청하는 믿음을 주시옵시고 주의 음성 앞에 반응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붙잡고 헌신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에 길이 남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큰 기쁨이 되게 하시고 모든 사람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구주요 주님이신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머리 숙인 모든 성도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